충성! 천안함 및 연평해전 순국 장병을 모독한 정경두, 국민의 배반자 정경두를 고발한다. 고발인 대표 대한민국 애국단체 총연합 총재 김용태, 피고발인 정경두 국방부 장관, 고발 취지 천안함 및 연평해전 순국장병을 또 한 번 죽이는 망언 사건 등 관하여 피고발인을 다음과 같은 사유로 형법 여적죄, 국가보안법 위반 자진지원죄, 형법 일반 이적 군형법 직무유기죄로 고발하오니 철저히 조사하여 엄벌에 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주요 범죄 사실, 먼저 피고발인 정경두의 형법 제93조 여적죄, 99조 일반 이적죄, 군형법 제24조 직무유기 위반 사항에 대하여 적시하고자 한다. 대한민국 수호장군단은 천안함 피격은 6.25 전쟁 이후 우리 군의 피해 규모가 가장 컸고 세계적으로도 유례를 찾아볼 수 없는 충격적이었던 북한의 도발로 표현하는데 비해 피고발인 정경두는 북한의 천안함 폭침 도발 등을 불미스런 충돌로 격하 및 북에 동조하는 쌍방 교전 형태로 격화시키고 서해 바다를 수호하다 순국한 장병을 처절하게 모멸하고 국민을 기만하였으며 북군의 사기를 진점 국민은 더 이상 좌시하지 않겠다. 더욱이 대한민국 수호장군단이 9.19 남북 군사합의서 폐기와 한미연합훈련을 비난하자 이를 향해 상당히 잘못된 지식을 갖고 있고 이념적인 것이기 때문에 그렇게 하고 있다고 본다며 예비역 장성단을 조종, 격하, 많은 국민들이 이념이 다르다면 예비역 장성단은 분명 우리나라를 지키신 분들인데 정경두 너는 분명 공산당 이념, 사회주의 이념, 김정은의 이념이네. 장관이 국민들에 대한 꺼리낌 없이 북한을 찬양하고 고무하는 작태들은 분명 여적죄나 이적죄로 위반한 공허한 사범으로 엄벌해야 한다라고 분노하였습니다. 대한민국의 전력 증강과 군사훈련을 적과 하겠다는 9.19 군사합의는 주권을 포기한 심각한 직무유기이며 안보수장으로서 정체성이 불분명한 당신을 국민은 국방장관으로 인정할 수 없다.
민노총 갔다 왔어.
정경두, 너는 부하 생명이 귀하냐? 국민의 총의도 받지 않은 군사합의서가 중요하냐? 귀한 병사의 생명을 살릴 수 있는데 놓쳤다. 너의 직무유기로 현재 최전방 지역에는 응급구조 헬기가 운항 불가, 위급한 생명구조의 차질을 초래하고 있다. 그 밖에 군대 군사훈련이 없고 병사들의 내부 생활에 엉망이고 방과 후 외출 외박 휴대폰 사용, 위수지역 해제 등 피고발인의 직무유기로 반역행위이다. 또한 천안함 및 연평해전 순국장병을 또 한 번 죽이는 망언을 지켜본 유가족과 국민들은 당신을 국방장관으로 인정할 수 없는 가장 큰 이유이며 이에 고발에 이르렀다. 겨로 대한민국의 주권자인 고발인은 피고발인 국방부 장관 정경두는 천안함 및 연평해전 순국장병을 모독하고 판문점 선언 군사 분야 합의문의 이행을 위한 일탈 행위 등을 위해서 적시한 형법, 여적죄, 일반 이적죄, 국가보안법, 군형법, 직무유기죄로 판단하여 그에 대한 대한민국 법에 따른 엄정한 수사를 구하는 바이다. 2019년 4월 13일 대한민국 애국단체 총연합 부총재 김경식 낭독. 정경두는 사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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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성!